아기 지안이 롱보드 입문 기록 1일차. 안녕하세요. 온유한TV 지온입니다.
한이가 오늘부터 롱보드 타기 시작했어요. 롱보드는 어디서 났어요?
아빠가 나랑 같이 타고 싶어서 샀어요.
그런데 한이가 타고 있네요. 한이 키보다 훨씬 커요. 누구 키만 해요?
내 키, 아빠 키, 아니요. 아빠 키보다는 작고요. 제 키에서 조금 커요.
형아방 안 돼요. 형아방에 들어가려고 해요. 계속 계속 연습했어요.
짠.
힘내라.
힘내라.
오, 오, 저 궁뎅이로 타고 있어요.
나보다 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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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새로운 방법을 연구했어요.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킥보드처럼 탈 수 있어요. 뒤로 갈 때는 궁뎅이로 저렇게 타요.
앉아서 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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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있으면 얘가 나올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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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앞으로 전진.
앞으로, 뒤로,
궁뎅이, 궁뎅이.
앞으로, 킥보,
오, 오, 오.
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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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밖에서 타야 돼요. 그지? 집이 너무 좁아요.
네, 밖에서. 근데 우리 집을 이사해서 좀 넓어졌어요.
오, 이제 일어설 건가 봐요. 오, 오.
오. 근데 일어서서 타는 걸 잘 못해요.
아직은 잘 못해요. 오늘 1일차라서.
네.
오, 형아가 손잡이에요. 형아 등장.
나도 이제 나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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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최지연 이제 뒤로 갈 때도 이렇게.
아쿠.
이때 최지연 많이 다쳤나 봐요.
이날 타다가 좀 많이 다쳤죠?
네, 조금이 아니라 많이였어요.
바퀴에도 찌인 것 같고 여기 보드판 위에도 긁혀가지고 피도 났어요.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 엄마는 몰랐어요.
네. 엄마, 이것 봐봐요. 너 다 녹음됐어.
오, 형아는 일어설 수 있네?
응. 네. 일어서면서 최지연을 <laughs> 킥보드처럼.
<laughs> 오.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크 귀여워. 아크 좋아.
최지연이 아까 너무 귀여웠어요.
아크 귀여워라. 한이가 이제 이렇게 완전 잘 타요. 킥보드처럼. 싱, 싱, 싱.
1일차인데도 계속 킥보드처럼 싱싱 싱싱 타요. 근데 이번엔 엉덩이로 타네요.
뒤로 갈 땐 엉덩이로 타더라. 또 싱싱.
아, 싱싱.
한이 조심해.
아니면 뭐 다칠 수도 있어.